천안의 발달장애인 미술 프로젝트 그리다방 네모입니다.
You make me better person, better day. 지칠 수 있지만 아프고 아파도 날 찾아줄래. 여전히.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어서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성실함이 브랜드가 된 남자 브랜드 서. <laughs> 말 한마디 한마디에 인생의 맛이 느껴지는 서경석 씨와 함께하고
아,
약 700m 앞 우회전하세요.
있습니다. 경석 씨, 3부 끝에 드린 퀴즈 정답을 확인해 볼 텐데 우리
아유. 네네네. 아니 그 107.7권 되게 매력 있는 선지예요. 예, 그 제 책이 왜 나왔는지를 시사하는 거죠.
그러니까요.
예?
그렇죠.
보통 107권 정도로 하는 게 맞아요. 한국사는 그렇게 방대합니다.
<laughs> 사실 <laughs> 책이
예? 아 근데 그거를 한 권으로 줄인 게 제 책이라는 거거든요. 이 제작진 센스 있네. 김영철스러운 팀이에요. 107.7권이 맞습니다. 원래는.
아니 근데 너무 많이 웃어주셔가지고 보통 근데
예? 아, 저
약 200m 앞 시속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어떤 얘기를 해도 잘 안 웃거든요. 근데 저는 제 유일하게 많이 웃는 사람의 이야기가 김영철 씨예요. 아, 난 정말 죽을 것 같아요, 진짜.
왜냐면 제가 이제 막 흉내 내면서 그때 경석
아, <laughs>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정선이랑 있었는데 언니 이제 그만해. 아 그만 떠들라고 서경석 씨 이제 이제 개그맨 흉내를 내가 제가 내면서
예. 아, 정말. 야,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그렇고 오늘
영철이 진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 아니요. 아우, 정말.
그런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 경석 씨는 개인기 되는 뭐 성대모사 목소리가 있어요?
예. 개인기는 없어, 저는 없습니다. 예.
그러면은 이명숙 씨 정답 1번부터 여러 가지 목소리를 어쨌든 섞어서 한번 해봐요.
예. 예, 예. 아니, 없다니까 뭘 자꾸 그래요.
본인 목소리 말고.
정답 1번이요. 이명숙님. 한국사가 과락나는 바람에 재수강까지 했었는데 그때 서경석 씨의 책이 있었더라면 한 번에 합격했었겠. 아, 이 책은 그 수험서는 아닙니다. 예.
에?
예, 전체적으로 그런 시험 보기 전에 한번 쫙 짧은 시간 안에 훑어볼 수 있는.
아 몸풀기 워밍업으로 개요를 쭉 살펴보고.
그렇죠. 예. 이것만으로 해결되진 않고요. 예, 참 제 입으로 쑥스럽습니다만 조금 있다가 또 나와요.
<laughs>
<laughs> 예, 수험서도 나와요.
나왔어요? 지금 혹시 들어도 돼요?
예.
아니면 이따가 될까요?
아니요, 그건 수험서는 아니. 아, 예, 그 책은 이제 인력입니다. 인력.
인력.
예, 초등학생을 비롯해서 어린 친구들에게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이어서 좌회전하세요.
인력으로.
그렇죠. 그래서 식탁에다가 온 가족이 놓고 보시면 좋습니다.
우리 달력 보듯이 근데 이건 인력으로.
그렇죠. 그건 어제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책이고 연말에는 이제 수업
<laughs>
왼쪽 차로를 이용하세요.
출판사 직원처럼 지금 얘기하고.
아니 오늘 어떻게 딱 잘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예. 어제 저기 김용만 씨 나오셨는데 어제 나오려고 한 거 혹시 날짜 바꾼 거 아니에요?
아니, 아니, 이 스케줄 2달 전에 잡힌 거예요.
책이 오늘 <laughs> 그럼요, 그럼요. 0152번님은
1번이요. 한국사 선생님입니다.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경석님의 책을 수업에 인용하고 있어요. 아이들이 정말 재밌어해서 저희 학교 도서관에도 10권을 주문해 진열해 놨는데 인기가 많습니다. 아유, 네, 한국사 선생님께서 인정해 주시니까 정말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네. 근데 아까 진짜 서경석 씨 말씀대로 바로 시험 수험으로 들어가면 조금 어려워서 우리가 주춤할 수 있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서경석의 한국사 한 권을
질릴 수 있죠. 네.
약 1km 앞 우회전하세요.
우리 이상우님이
1번 서경석의 한국사 한 권. 서경석은 진짜 잘생겼다. 내가 두 번 봄 지성 배우보다 잘생겼. 아이고 무슨 말씀. 지성 씨가 얼마나 잘생겼는데.
아니 근데 두 번을 봐서 그런가 봐요. 지성 씨는 한 번 봤나? <laughs>
<laughs> 그런가 보네. <laughs> 그런가 봐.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야, 아이고.
네.
아, 자, 개그계 지성 서경석 씨. 네, 7685번님 한번 읽어볼까요?
1번이요. 책 너무 궁금합니다. 한 줄 코드 다 알아보고 싶네요. 내가 만든 한 줄 코드 중 진짜 기가 막히게 잘 만들었다 싶은 건 뭔가요?
아까 우리 농심 중요한 건 이제 아까 라면만 자꾸 생각나.
네. 네, 아니 근데 이제 그 뭐 청개고 비벼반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청개고 비벼반.
네, 청계천에 가서 비빔밥을 먹자. 청개고 비벼반, 청동기 계급 출연, 고인돌 비파형 동검, 벼농사 시작, 반달 돌칼. 청개고 비벼반.
청개고 비벼반에서
동기, 계급 출연, 고인돌,
동기, 그다음에 계급 출연, 고인돌, 비빔, 비벼반은
아니, 비빔이 아니고요. 비파형 동검. 예, 변은 벼농사 시작, <laughs> 반은 반달 돌칼.
근데 여러분 이제 알았다.
예.
접근을 재밌게 하면서 다시 또 공부는 해야 돼요.
네.
계속 장난칠 생각하면 안 돼.
아니, 당연하죠.
<laughs>
기본적으로 이해를 끝낸 다음에 휘발되지 않게 하는 방법이에요.
그래, 비벼봤는데 비빔밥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여러분.
<laughs> 아니, 그럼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예?
네.
신인혜님이
1번이요. 서경석님 한국사 한 권 사려고 지금 검색 중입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미국에서 살다 온 우리 아이들에게 완전 필요해요.
그렇죠, 그렇죠.
아이들이 좀 나이가 어리면 이제 인력으로 출발하시는 것도 좋아요.
<laughs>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초중고까지인가요?
그리고 온 가족이. 예. 아니 뭐 온 가족이.
이건 온 가족이 보고 인력은 보고 그다음에 요 책은 이제 한국사 슬슬 공부하시는 분들 몸풀기로 좋네요.
예. 예. 네.
정답 소개된 분들 포함해서 10분께 서경석 씨의 책 드릴게요. 서경석의 한국사 한 권 이 책과 그리고 화살코 서경석 쌤의 콕콕 한국사 일력 365 중에서 이걸 랜덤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좋은 책이니까 어떤 책을 받을지는 방송 끝나고 선곡표를 한번 확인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네, 철파엠 제가 참 정말 좋아하는 프로그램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전에는 이제 여성시대 할 때는 중간중간에 저한테 막 문자도 오고 그랬어요. 그때 여러분 타일러랑 진짜 미국 영어 할 때인데 야, 영어 코너 이거 너무 좋다.
그래요. 맞아. 저도 자주 들었었어요.
예.
최근에 좀 솔직히 못 들었습니다.
예. 이제 막 거짓말 안 하는 게 낫죠. 아까 4시에 일어났다가 예.
그러니까. 한번 뱉었다가 큰일 날 뻔했어요. 예.
왜냐하면 지금도 종종 이동하면서 든다 하면 어떤 코너요? 뭐 이럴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수 있죠.
예.
좀 더 솔직히 얘기할까요?
네.
한 6개월 정도 못 들었어요.
아, 그 정도면 용서해라.
예. 예.
<laughs> 네. 봐드릴게요. 자, 0121번님이 저는 한국사 공부할 때 삼국시대가 그렇게 어렵던데 이거 어떻게 정리하면 좀 쉽게?
약 700m 앞 우회전하세요.
그래서 사람마다 어려운 파트가 있잖아요.
네.
네, 뭐 삼국시대 있고 아니면 뭐 고려시대. 아, 나 조선시대가 너무 헷갈려 이럴 수 있을 텐데.
그럴 수 있어요. 예.
그럴 수 있어.
양희은 누님 좋아하시겠다.
<laughs> 너무 많이 하면 또 문자 와. 작작해.
<laughs>
어려운 파트가 있을 텐데 사실 만점도 받으셨지만 서경석 씨도 한국사 파트 공부할 때 힘들었던 파트 있었어요?
아무래도 근현대가 좀 힘들죠. 예, 최근의 사실이고, 예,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예, 치우치면 안 되거든요, 한쪽으로.
네.
그래서 예, 그거, 예, 중립을 지키는 거 쉽지
아, 그래서 그것도 가운데서 딱 잘 했고.
약 300m 앞 우회전하세요. 다른 도로로 진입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뭐 태성쌤 것도 하셨고.
예.
그럼 아까
아, 삼국시대 힘드신다던 분 좀 제가 한번 팁 하나 드리면, 가장 기본적으로 전성기를 좀 잘 이렇게 꿰고 계시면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 삼국시대 어떻게 정리해요? 전성기.
예, 멸망 어디부터 했는지 아시죠?
멸명을 백제.
그렇죠.
<clears throat> 네, 백제.
예. 그 다음은 예.
그 다음에
긴장하는 거 처음 봅니다. 고구려 그래요.
고구려 맞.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백제가 먼저 4세기.
그쵸, 그쵸.
그리고 그 삼국시대 전성기를 차지하는 기준이 뭐냐면 전성기를 이렇게 정하는 기준이 바로 한강 유역을 누가 가지고 있느냐.
응.
근데 백제는 시작부터 한강에서 출발했거든요.
아, 그렇게. 그렇죠.
그러다가 4세기 근초고왕 때 평양성까지.
잠시 후 우회전하세요.
4세기.
이어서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4세기 근초고왕 백제 전성. 근데 5세기에 광개토 들어봤죠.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광개토 막 북쪽으로 엄청 아들 장수 남쪽으로.
예, 예.
그래서 장수왕이
어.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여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아, 네.
5세기 고구려. 그러다가 6세기 진흥왕이 성왕하고 연합을 해서 한강 유역을 칩니다.
어. 어.
같이 나누기로 해놓고 백제를 배신해요.
이런 씨. 고구려 새끼.
게스트가 조금 더 얘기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거의 한 20분이 그걸로 지나가요. 작작해라, 공부해라.
썬루프가 열려 있습니다.
네.
내가 무슨 개인기론을 몇 개 했다고.
아, 오늘 한 20개 했어요. 예, 예.
그랬군요. 그러면 이쯤에서 코너 속의 코너 어떡하지? 개인기를 해야 되는데 경석아, 이거는 공식적으로 해주면 안 되겠니? 경석아, 서경석 씨에게 해주세요. 궁금해요. 하는 것들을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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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습니다.
와, 지금 한 5명 거 한 거 아니에요. 허경환, 주병진, 네?
<laughs> 주병진 선배님 아실까요, 여러분?
와, 대박입니다.
모아 모아 모아서 일밤 대행진에서 그죠?
대박입니다. 이걸 평범하게 얘기하면 7초면 끝날 얘기를 지금 1분 20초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야, 오늘 내가 진짜 알게 됐어요. 개인기 좀 줄여야겠네요.
네, 뭔 얘기인지 알겠죠? 네.
게스트 왔을 때는 줄일게요.
괜찮아요. 즐거워요.
그래서 우리 이수정님이 크리스탈 크리스탈님이 <laughs> 매주 복권 추첨하시는 거 잘 보고 있습니다.
<laughs> 예.
복권 사이다 경석 씨가 숫자 6개 찍어주시면 안 되나요?
아유, 뭐 제가 찍는다고 되겠어요. 근데 예.
근데 일단 경석 씨도 복권을 산 적이 있나요? 꾸준히?
뭐 가끔 사고요.
가끔 가끔.
저는 이상하게 당첨이 안 돼요.
그러면 안 되지만 오늘 그냥 로또 번호 6개 한번 찍어주신다면.
예. 아주 저한테 뭐라고 하지 않기로 약속하시고, 저는 개인적으로 3을 좋아합니다.
오케이. 그렇죠. 3,
3, 13,
10, 아, 삼국시대는 그것도 있나요?
23, 33, 36, 43.
36, 43까지. 3, 13, 23, 33, 36, 43 이렇게 3을 사랑하시는군요.
네.
<laughs> 자, 그럼 이어서 또 3481번님이 궁금해한 질문. 경석님, 에듀땡 노래 개사에서 요거를 알겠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살짝
네네네.
요거는 일단 그러면 하지 말고.
아, 하셔도 돼요. 네.
그럼 일단은 그러면 노래를 한번 듣고 오는 동안 요걸 좀 짜야 될 것 같아요. 개사할 거를.
아, 예, 예, 그렇죠. 예, 예.
네네네. 자, 서경석 씨 신청곡을 듣고 올 텐데 어떤 곡을 오늘 선곡해 주셨어요?
저는 상당히 처절한 발라드 곡을 하나 신청하고자 합니다.
아, 진짜?
예, 정말, 예, 결혼을 앞두고 사랑하는 여인에게 내가 자격이 안 되지만 너의 마음을 훔쳤다라고 고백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발라드예요? 아, 누구 노래죠?
예, 도둑놈이라는 노래고요.
도둑놈이라는 노래? 이런 노래가 발라드 있었나요?
예, 제가 불렀습니다.
샹송인가요?
아니요.
도둑놈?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서경석 씨가 부르는 노래입니다. 도둑놈.
네, 소프트 발라드입니다.
소프트 발라드 샵 1077. 어머나. 짧은 문자 50원, 긴 문자 100원, 골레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널 처음 본 순간 그때 세상에 그저 한 사람일 뿐이었지만 내 곁으로 와준 그대 이제는 내게 세상 전부 되어버렸죠. 너무 미안해요. 그 어떤 얘기도 어떤 약속조차 하지 못한 나를 용서해. 정말 사랑해서 마음을 훔쳤어. 정말 사랑해서 내 맘 빈 곳 채워버렸어. 그대라서 그대 없이는 죽을 것 같아서 이제는 그대 없인 살 수가 없죠.
Yeah. 마음을 훔친 도둑놈, 사랑에 빠진 나란 놈, 그대를 만나기 전엔 방랑자로 살아온 그댄 나의 태양, 사랑이란 독한 마약 마냥 내가 눈을 감는데도 영원대 지켜줄게요.
너무 미안해요. 그 어떤 얘기도 어떤 약속조차 하지 못한 나를 용서해. 정말 사랑해서 마음을 훔쳤어. 정말 사랑해서 내 맘 빈 곳 채워버렸어. 그대라서 그대 없이는 죽을 것 같아서 이제는 그대 없인 살 수가 없죠. 이젠 걱정 마요. 내게 기대요. 매일 꿈을 꾸듯 그대와 함께.
와, 진짜 웃음기 전혀 없고요. 막 도둑놈 이런 단어 때문에.
아, 예. 네, 실제로 제 청혼곡이에요. 제가 결혼식장에서 처음으로 부른 노래.
작사를 본인이 하셨다고요? 진짜?
작사는 제가 했고요.
작곡은요?
작곡은 그 수호라는 친구가 해줬습니다.
G.O.D 태호 씨랑 듀엣 많이 부르고 있던 수호 씨.
아, 예, 그렇죠.
그 아까 랩도 수호 씨가.
지금 이제 제작자. 랩 수호 씨가 한 거고요.
아니 6768번이 제목과 다른 발라드 목소리 너무 좋잖아요. 그거 반했어요. 약간 저도 도둑놈에서 아까 계속 장난치는 줄 알고 애절한 발라드 막 하다가 도둑놈 도둑놈
<laughs> 또 시작한.
또 또 또 또.
정말 사랑해서 내 마음을 훔친.
훔친. 네.
그죠?
김성원님, 오, 이 음색 뭐죠? 너무 부드러워서 다시 잘 뻔했어요.
아유, 아유 세상에.
예.
남자분이신 것 같은데. 예?
<laughs> 느낌이 김성원 씨.
남자들이 감동을 하신. 하긴 그때 그 결혼식장에서 사회 보던 이윤석이 울었으니까요. 예. 제 아내는 막 웃고. 네.
그죠.
네.
예. 아, 0019님이 <laughs> 방금 윤석영 얘기하고 있었는데 저는 이윤석 씨와의 콤비를 잊을 수 없답니다.
네. 아.
아니, 이렇게 심한 말을 이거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이윤석님은 이제 내복 입기 시작하셨을까요? 크크 하셨는데
아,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이윤석 씨는 광복절에 입어요. 예.
<laughs> 입고 계시겠네요.
예.
그러면요.
아, 이미 2달 전에 입기 시작했고요.
그렇죠, 그렇죠. 예.
어린이날에 벗습니다. 예, 그러니까 딱 2개월만 내복을 안 입어요.
아, 그럼 권한
2, 3개월.
그렇죠. 예.
예.
아니 그 이렇게 심한 말이 기억나요?
여기 진짜 옆에서 그냥 이쪽이고, 예, 여기서 아니 그렇게 심한 말을 해요.
오늘 아까는 김효진 씨 있었다 생각했고, 아, 그리고 또 화면 옆에서 뭐라고 봤죠?
아니 그렇게 깊은 뜻이.
아, 요 두 개가 이제 유행어였죠, 그죠?
네.
요거를 정해놨나요? 아니면 왔다 갔다 하는 거였어요, 구도가?
아, 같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같이 왔다 갔다.
예.
예. 진짜 명콤비, 명콤비 진짜. 이윤석 씨 그냥 만나자마자 운명이구나 싶었어요.
아, 처음에는 조금 꺼려했어요, 서로.
<laughs> 어떤 게 스타일이?
예, 서로. 이 친구랑 콤비를 하려는데 서로 속으로 싫어했었죠. 근데 감독님이 하라고 하니까 그 쌀집 아저씨 그 김영희 감독님이 예, 이미 다 정해놓고 이제 하라고.
옛날에 사실 좀 정해졌었죠, 이렇게.
아, 근데 이제 해가 시간이 지날수록 야, 이 친구 정말 내 짝꿍으로 평생 삼아야 되겠구나.
아, 예. 진짜.
너무 착하고 예.
아, 진짜 윤석이 형 결이 너무 진짜 착하고 좋고.
그리고 저랑 너무나 다른 것들이 오히려 더 융화하는 데 도움을 줬죠.
어떤 게 좀 달라요, 두 분이?
이윤석 씨는 혼자 있는 거 좋아하고 저는 여러 사람 같이 있는 거 좋아하고. 예.
우리 뭐 요즘 MBTI 얘기하잖아요.
예. 예. 이윤석 씨는 어두운 거 좋아하고 전 밝은 거 좋아하고. 저는 넓은 거 좋아하고 거긴 좁은 거 좋아하고.
그래서 저 윤석이 형이랑 이제 인별그램 팔로우 하는데 보면 다 지하, 다 조용한 바, 그리고 혼자 음악, 그리고 책 6권 쌓아놓고 이제 이런 그림이 많은데.
예. 그럼요. 네네. 맞아요. 그럼요. 네, 넓은 데를 이동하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일단 기본적으로.
그렇죠.
가다가 지쳐서 쓰러집니다.
그럼 공부할 때도 약간 넓은 도서관 같은 스타일 좋아해요, 서경석 씨는?
아, 저는 좀 넓은 데를 좋아하죠. 예.
오, 그런 스타일이군요.
네네.
예.
아, 그리고 김영철 씨도 저랑 좀 반대인 것 같아요. 아까 밖에서 들어보니까 퍼벅살 좋아한다면서.
예.
퍽퍽살.
퍼벅살. 퍼벅살은 뭐예요?
전 절대 안 먹거든요.
오,
그러니까 김영철 씨가 그래서 저랑 맞는 거예요.
그죠, 그죠. 그럼 치킨 한번 먹으러 가야 되겠네요.
예. 그래 같이 갑시다. 예.
다 드릴게요, 다 드릴게요.
예, 예, 예.
예. 아니, 0083번님은 시험의 신. 화살코 경성님은 혹시 시험 보시다가 잘 모르는 문제가 나오면 보통 몇 번 찍으세요? 모르는 문제 찍는 비법도 있다면 알려주세요.
제가 아까 이미 아까 말씀드렸죠.
3, 3, 3번.
네, 예. 예, 저는 웬만하면 3번, 만약에 모르면 3번을 찍고요.
아니야, 그러면 잠깐만.
예.
50문제 한국사 시험이.
아, 네네네.
50문제인데 저번에 이제 99점 나온 거 보니까 1점짜리를 드신 거예요?
예.
1점, 2점, 3점까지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1, 2, 3. 네.
그럼 이번에 이제 50개를 다 맞은 거 아니에요, 100점.
그렇죠.
그러면 솔직히 50문제를 다 알았어요?
네.
아니면
한두 개는 둘 사이에서 예, 헷갈렸죠.
아, 그래서 3번이었나요?
두 선지에서. 아니요. 그때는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숫자를 세는 거죠. 오지선다니까 대부분 1번 10개, 2번 10개, 3번 10개, 4번 10개, 5번 10개가 기본이에요.
거의 비슷해요.
예. 그래서 다른 걸 이렇게 계산했을 때 덜 나온 거. 아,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나,
대신 나머지를 다 맞춘다. <laughs> 맞춰.
그러니까 나도 여러분 오늘 내가 느낀 게
나머지는 진짜 맞다고 확신했을 때 2번 나왔다.
47, 8개를 다 풀고, 그치?
예. 그건 맞다고 예, 전제하에.
하고 한 두세 문제를 아, 요거 1번하고 3번이 좀 없는데 1번, 1, 2 중에서는 1번 가고.
예. 그렇죠. 네, 둘 중에 헷갈리는데 덜 나온 걸 하면 되죠.
아, 그러니까 여러분 한 20문제 맞추고.
아, 그건 안 돼. 아, 그때는 그냥 3으로 가는 게 맞아요. 그땐 3으로.
아, 정말.
<laughs> 야, 정말 이렇게 시간 없는 방송 처음 봐요.
아,
거의 끝날 때 됐죠.
아, 네.
오늘 아주 잘 들었어요, 성대모사.
네.
<laughs> 네.
오늘 잘 안 하는 허경환 씨까지 하는 바람에 시간을 많이 잡아먹었어요.
<laughs>
아니, 7853번님, 브레인 서경석 씨는 머리 쓰는 거는 뭐든 잘할 것 같은 이미지인데 혹시 학창시절에 정말 못했던 것도 있었나요?
아, 너무 즐겁습니다. 네. 제가 이렇게 이 손재주가 좀 부족해서 조립 이런 거 힘들어했고 과학 조금 상대적으로 힘들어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서경석 씨도 사실 불어불문학과니까 언어 쪽으로.
예. 예, 저는 인문학적 소양이 좀 더. 예.
아,
과학 너무 힘들어서 우리 때는 선택해야 됐거든요. 물리, 지구과학, 화학, 생물.
지구과학, 생물하고 이렇게 했는데 생물을 했었군요.
예, 그 중에 제일 말랑말랑한 생물을 선택했습니다. 예, 에스트로겐, 예, 테스토스테론 뭐 이런 거. 예.
아, 에겐남 쪽이에요? 테토남 쪽이에요?
저는 의외로 제가 테토남.
아, 그렇죠. 의외로 또 여기가 테토남이고 저는 딱 봐도 에겐남이고요.
네네, 네, 의외로 테토죠. 네, 심한 애견이죠.
그래서 심한 에겐.
네.
오, 아니 근데 그 못한다고 고르은 생물도 몇 점 받았어요, 그러면?
네. 아, 대신 제가 이제 못하지만 예, 한번 <laughs> 파면 또 예, 끝장을 보는 성격이라.
아, 하나 틀리거나 다 맞았거나 그랬죠.
네, 뭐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예.
시간도 없는데.
진짜? 아니 그럼 공부 시도했다가 포기했던 과목은 없어요?
네.
이거는 진짜 안 되겠다. 없었던 것 같아.
포기했던 것까지는 없었던 것 같고요.
와, 그러니까.
예, 어떻게든 뭐 물고 늘어지죠. 예, 예.
알았어, 알았어. 시간도 가뜩이나 없는데.
<laughs>
1318번님이 경석이 형 예전 97년에 1318 힘을 내 촬영을 저희 학교에 오신 적이 있거든요.
예. 와!
공부도 중요하지만 하고 싶은 걸 찾으라고 말씀하셨던 기억나요.
세상에. 와.
청소년 프로 하셨으니 4050 힘을 내 프로그램 런칭해서 진행해주세요.
<laughs>
어때요?
좋네요. 1318이 이게 13살부터 18살에서 전국의 중고등학교를 돌아다니면서 가수 한 세 팀 모시고 가서 공연해주고 학생들 그 스트레스 풀어주는 프로그램이었어요.
혼자 진행했어요?
저 단독 진행이었죠. 너무 좋았어요. 예. 아, 그때 중고생이셨네, 이분이.
그쵸, 그쵸.
4050 힘을 내 너무 좋은데요?
예, 같이 할까요?
예, 예, 중년들의 그 에스트로겐 그 테스토스테론 좀 상담해드리고, 그죠?
4050 힘을 내.
자격증 도전하는 비법 이런 거 알려드리고, 예, 트로트 가수 같이 가서 이렇게 위로해드리고.
그렇죠. 지금 그렇죠. 형은 또 이제 한국사 시험 이런 얘기하고 저는 언어 공부 쪽으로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같이.
아유, 좋네, 좋네, 같이 가자고요. 예.
자, 4050 힘을 내. 아, 원래 웃음 때 우와.
아니, 그럴 거면 혼자 하세요. 예, 개인기 하실 거면 혼자 하세요.
왜요? 혼자 하면 약해가지고.
아, 아니, 너무 좋아요.
어떤 시너지 효과로.
제가 존경하는 후배입니다.
아유. 짧게 질문 0085 요즘 또 어떤 공부를 하고 계신가요? 앞으로 어떤 자격증을 따고 싶은지도 궁금해요.
지금 한국사 한 권을 냈잖아요.
그렇죠. 두 번 냈죠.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아, 예, 인력도 나왔죠?
세계사?
그렇죠. 근데 세계사 너무 넓죠?
네. 동양사?
한국사 속 세계사. 네, 한국사와 연결되는 세계사.
한국사 속 세계사.
그거 준비 중입니다.
와, 그렇군요. 이 공부가 정말 끝이 없죠.
네, 재미있어요.
그러면 올해까지는 아까 한국사 책이 정해져 있으니까 내년에 이제 한국사 속 세계사.
그렇죠.
좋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가 하나 할 게 있거든요.
아, 뭐요?
해볼까요?
아, 예, 그거 작가님이 얘기하신 거.
광고 들어야 됐죠.
아, 그거예요?
선루프가 열려 있습니다.